Get you with the trip, trip, trip. 띠링띵띵띵띵. 게스트 지금 왔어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오! 여기 있었구만.
<laughs> 안녕하세요.
셰비야. 어제 잘 들어갔나? 아, 배고프지? 오늘 우리 삼겹살 먹어야지. 아이고야. 아, 뭐 오늘도 뭐.
아, 좀 화가 나네요.
<laughs> 아, 얘 왜 이렇게 맨날 화가 나 있는 거야?
오빠가 어제 집에 보내서 화났잖아요.
아, 나.
<laughs>
집에 보내지 말았어야 됐나? 아. 오늘은 채비랑 채비 친구가 같이 오는데 제가 꼽사리 낀 거예요.
네.
오, 민지 오늘 힘 좀 줬는데.
6위.
아, 개청남이 222개.
가위바위보. 네가 이겼네. 오빠 오늘 또 갑옷을 장착하고 오셨네요.
아니, 오빠 오늘 머리 좀, 아, 머리 때문에 미끄러져요,
아, 머리 위에 때려, 머리 위에 때려, 머리 위에.
10개 또 고맙습니다.
오빠.
아!
Yes. 개청장님 또 가위바위보. 아, 나 왜 계속 지지?
아, 왜, 개청자님 왜요? 야, 얼굴 잡지 마라. 얼굴 잡지 마라. 왜 그러는데? 아!
민지 앞에서 청문회요.
청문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전 다 말씀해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
<laughs>
민지씨 앞에서 채비씨 청문회 2탄 가자. <laughs>
혜연이님, 그런 사이 아니에요.
제가 그 청문회 방송한다고 했을 때, 그럼 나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제가 바로 이랬거든요.
아, 그러니까. 뭐, 폭로할 거 있으면 폭로해도 돼, 오늘.
폭로?
나 채비 과거 뭐 이런 거 폭로해도 돼.
아, 굳이. 굳이.
<laughs> 채비가 그냥 어릴 때 사고 쳤던 것들.
오빠.
듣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가요, 여러분?
<laughs> 진짜, 와.
<laughs> 야, 니도 만만치 않다, 지금.
아유,
폭로해도 돼.
아, 안 됩니다.
오늘은 그런 컨텐츠야. 아, 자, 또 가위바위보. 두 번이잖아. 가위바위보. 민지야, 너는 네 앞에서 남자 여자가 이렇게 좀 애정 생각하는 거 잘 봐? 괜찮은 편이야?
원래 보는 거 안 좋아하는데, 이건 괜찮아요.
<laughs> 관음증 좀 있지, 너.
없어요. 저 하는 거, 제가 하는 거 좋아하지, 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런 거 좀 있을 것 같아. <laughs>
나도 그래, 나도 그래.
근데 요렇게는 괜찮습니다.
왜 괜찮아?
에?
왜 괜찮아?
오늘 재밌어. 또 이런 각도로 보게 될 줄은 또 몰랐네요.
<laughs> 아, 웃통을 왜 벗는데?
아니, 그게.
잠깐만, 옷 뭐야, 이거? <laughs> 야, 지금. 야, 민지 기죽잖아.
왜? 아니, 괜찮아. 얘는 철갑 방어하고.
제가 꽁고삼 했어요. <laughs> 저 커요.
철갑 방어, 철갑 방어.
옷 때문에 티가 안 날 뿐 큽니다.
철갑 방어. 어쩌면 티가 안 날 뿐, 그래.
엄마.
아, 나 근데 항상 처음이 떨려요. <laughs> 예.
아직 맨정신이라 그래요.
어.
<laughs> 채비 지금 맨정신이야.
빨리 술 마셔.
네, 맨정신이라서.
자, 아, 스타트는 가볍게.
더럽네요.
<laughs> 더럽네요. 아, 근데, 너 오늘 너무 타이트하게 입은 거 아니야?
아니, 원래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왜 오빠한테 이런 걸 보여주고 싶었어?
좋아요, 오빠? <laughs>
잠깐만, 너 잠깐만 서봐. 잠깐만 서봐. 너 모델 포즈 이런 거 좀 한번 해줘 봐봐. 어우, 야, 잠깐만. 어우, 야.
와, 방금 표정 진짜 더러웠어요.
<laughs> 잠깐만, 이렇게 밥을 먹자.
<laughs> 방금.
우리 삼겹살 먹으러 왔잖아. 오늘 삼겹살 먹방이니까. 가자, 출발하자. 골반 살아있네.
다 살아있어, 나는.
<laughs>
<laughs> 공전하더니.
왠지 너무, 너무 공손하게 했는데? <laughs> 아우, 잠깐만. 얘네들 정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아, 여러분 벌써 취한 것 같은데 어떡하죠? 그때는, 솔직히 그때, 아이고. 아, 고마워요. 그래, 이제 그러지 마. 알았지?
아, 저 술 끊었어요, 오빠.
너 이제 술 마실 때는 오빠랑만 마셔. 알았어?
그럼 자주 만나야겠네?
아니, 오빠가 달카놓고 아무것도 안 해주면서 왜 자꾸.
<laughs>
<laughs>
<laughs> 그러니까 채비가 딴 데 가서 술 먹고 오는 거지.
아, 달가놓고 내가 아무것도 안 해줬구나. 아, 나이스.
오빠 잘못이에요.
아, 여러분들 제가 실수했네. 달궈놓고 내가 아무것도 안 해줬네.
어디에요, 삼겹살집?
여기 360이라는 고깃집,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홍대 360이라는 곳이에요. 아, 근데 고기 때깔 죽인다.
어.
오!
이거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것 같아.
맛있다.
와, 고기 예술이다.
어, 진짜 맛있다.
얘는 지금. <laughs> 여러분들 민지 지금 간장게장 겁나 빨고 있는데요.
양념게장이야, 오빠. <laughs>
얌양게장이네.
채비 대륙 오지게 좋아하는 듯, 남자로 보는 듯.
내가?
그래?
누가 그래요?
채비가 날 남자로 보지.
여잔 아니잖아.
<laughs> 맞는 말이야. 그리 좋아?
난 나 좋다는 남자가 좋아.
<laughs>
근데 오빠한테 달렸네.
어?
<laughs>
그건 아니지.
왜?
너 좋다는 남자 많잖아.
그 중에. <laughs>
<laughs> 아, 근데 너 좋다는 남자 많다는 거는 인정하는 거네?
진 않지?
간 보는 거야, 그러면?
아니?
오빠 간 보는 거야?
아니?
어장 관리하는 거니?
아니?
너 그런 애야?
나 그런 거 안 해.
제일 피곤한 스타일이에요. <laughs>
내가? 내가 왜?
나 그런 거 하지 않아.
그냥 좋으면 좋다고 하면 되지. 뭐 주위에 남자가 많니? 그럼 그 전에 나는 간 보는 거니.
나 갖고 노는 거니?
아니, 사람 남자가 뭐 좋으면은 직진하는 거지.
그래.
뭐 건장하게 생겨가지고.
<laughs>
이 오빠 속세 찌들었네.
아, 오늘 뭐 양쪽에서 공격하니까 이건 뭐 여러분들 제가 많이 약하네요, 오늘. 야, 너는 그럼 직진하는 스타일이야?
나?
넌 간 안 봐?
나는 안 봐.
얘 미친 직진.
<laughs>
직진밖에 몰라.
달려들어요.
엑셀밖에 못 밟아요, 얘는.
<laughs> 저는 거의 뛰어듭니다.
얘는 뭐 풍덩이에요, 풍덩.
너는 왜 직진 안 하는데?
나?
어.
내가 하면 큰일 나, 오빠. 어떻게 괜찮겠어?
아, 괜찮아. 뭐 네가 뭐 어느 정도.
오빠가 해요, 오빠가.
어?
아, 땀에.
<laughs> 이게 뭐야, 얘.
근데 나는 약간 좀 내가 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마음에 든다고 하지 않아. 나한테 고백을 하게끔 만들어, 나는.
전 그런 거 못해요.
<laughs>
여러분들, 그날 술 먹고 뭐, 아유, 진짜, 뭐, 진짜.
그거는 술 먹고니까, 술 먹고니까.
술 먹고 한 얘기는 다 카운트 되지 않는 거야?
그건 카운트 아니지.
다 거짓말이야?
맨정신 해야지. 아니, 거짓말은 아니야.
아, 그래? 어?
일은 있다는 거겠지.
너 그날 나한테 막 책임져라, 막 좋아한다, 막 고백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오빠 왜 이렇게 뒤끝이 길어? 되게 굉장히 뒤끝 있는 남자네요, 이 사람. 아, 정말 피곤한 스타일이에요.
난 그런 걸 즐기지.
아, 뒤끝 대마왕이었네, 알고 보니까.
야, 여자가 그렇게 함부로 직진하는 것도 안 좋아.
후회가 없잖아, 후회가.
나중에 니만 다친다니까. 애가 세상 물정을 몰라.
알고 직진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우리도 누울 자리 보고 발을 뻗어요. <laughs>
오빠 여기 누울 자리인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laughs> 야. 민지야, 오빠가 이런 질문 하는 게 왜? 뭐 불만 있니? 왜 뭐가 불만인데?
짠.
얘기해봐.
직진했으면 좋겠어요. 간 보지 말고.
오빠가 무슨 간을 보니? 여러분들, 제가 간을 보는 겁니까, 지금?
아, 매워. 여태까지 간 봐놓고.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한 사람은 그래도 사계절 정도는 지켜봐야.
아니, 요즘 썸은 이주예요, 오빠.
그래서 오빠, 썸은 하루 만에 아이가.
얘네들 왜 이래?
우리, 그리고 있잖아요.
자기들을 사귀고 나서
저희는요, 저희 중학교 동창들끼리 그게 있어요. 규칙이 있어요. 선까후사.
응?
선까후사.
그게 뭐야? 삼가후사가 뭐야?
선까후사.
그게 뭐야?
먼저 까보고 후에 사귄다.
아, 여러분들 얘네 친구들 안 되겠네. 먼저,
니는 아니라고?
아, 얘 봐라. 그럼 뭐, 채비는 약간 까보고, 일단 까보고, 그 다음에 사귄다.
아니, 그렇지.
그럼 민지는 뭔데? 니는 그냥 썸은 2주면 충분하다. 뭐 이런 거야?
저 그냥 직진해요.
아, 그냥 직진이라고?
그냥 돌격대장, 돌격대장.
<laughs>
<laughs> 돌격하라.
돌격하라!
여러분들 이게 정상입니까? 여러분들, 저는 사계절 지켜봐야 돼요. 같이 벚꽃도 한번 봐야 되고, 여름 비도 한번 맞아보고, 어?
그래서 오빠, 나랑 벚꽃 보고 싶어?
그래가지고 니한테 내가 아직 6개
아, 그래?
소환권이 있잖아. 계절당 한 개씩 쓸 거야.
아, 왜 그래, 뭐야?
80대예요?
말
80대, 와!
1980년대인 줄. 우리 엄마 아빠도 이렇게 살아 안 했겠다.
진짜 막 우리처럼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더 좀 마음 여리고 뭐 좀 그래요. 약간 진짜 좀 자기 남자한테는 엄청
근데 둘이가 마음이 여리다고?
우리 진짜 마음 여려.
우리 진짜 여려 근데.
둘이 개 억신 애들 같은데. <laughs> 나.
말은 이렇게 해도 굉장히 마음이 여려요, 진짜. 여자들이 잘한다는 기준? 근데 그게 또 맞아요. 내가 잘한다고 잘하는데 상대방이랑 또 언어가 틀려가지고
그러니까 여자들이 잘하는 기준이 뭐야?
기준이
오빠가 오빠한테 어느 정도 하면 잘한다고 생각해요?
아, 그건 이제 남자 기준이랑 여자 기준이랑 다르잖아. 나는 약간 뭐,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여자들이 남자한테 어느 정도까지 하면 잘해준다. 진짜 뭐
입. <laughs>
뭐라고? 입? <laughs> 예? 그러니까 뭔데?
왜? 아니 얼굴 빨간데 지금?
뭐, 나 아닌데? 네가 제일 빨간데?
<laughs> 눈까지 빨간데?
너 지금 홍조 올라왔어. 너 지금 달아올랐어.
<laughs> 오빠 지금 아니 오빠 선홍빛인데 거의 잇몸이랑 색깔 일치한데 지금.
너 지금. 너 지금 땀 흘리고 있어. <laughs> 잠깐만, 얘 지금 이 여자들 이상해요. <laughs> 여러분들, 이 여자들 이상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신중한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기가 준 음식, 자기가 뭐 사준 음식을 잘 먹어줄 때 입으로
아, 남자들은 그런 거 좋아하지. 진짜 뭐 챙겨주고, 진짜 뭐, 잘 챙겨주고,
그래, 잘 챙겨주는 거. 그러니까 여자들도 얘기하는 게 잘 챙겨주는 거. 챙겨주는 거 되게 막 잘 챙겨주고 막.
그러니까 잘 챙겨주고, 그 다음에 정말 뭐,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연인처럼, 뭐 옆에 있으면 그 있는 자체가 막 위로도 되고, 말도 잘 통하고, 그런 게 뭐 좋은 거 아닐까?
그치. 그치, 위로되는 거. 자기 위로하지 않아도 옆에서 위로해주고 이렇게.
그럼.
자기 스스로 위로하지 않아도.
아, 나 홍콩 안 간지 진짜 오래됐는데, 여러분.
난 홍콩 아직 안 가봤어, 오빠.
아, 그래? 같이 한번 갈까?
보내줄 거야?
어?
보내줄 거야?
얼마든지.
<laughs> 그래?
오빠 가능해요?
오빠 놀이터야.
노래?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홍콩 안 가봤어요.
홍콩을 안 가봐? 한국 사람들 거의 다 홍콩 많이 가보는데.
나 홍콩을 안 가봤어.
여러분들 홍콩 진짜 좋아요. 야경은 진짜, 진짜 야경은 제가 가본 시티 중에서 야경은 그냥 제가 인정하는 야경, 홍콩이랑 싱가포르.
아, 싱가포르 야경 그거 좋아? 아, 부럽다. 좋겠다.
야경 보는 거 좋아해?
나 야경 진짜 좋아해. 눈물 날 정도로 좋아해.
오빠 조만간에 싱가포르 가는데 니 어떻게 한 따라갈래? 우리 거기서 끝장 한번 볼까?
난 홍콩 가고 싶은데?
근데 우리 진짜 밥 먹고 뭐 할까?
뭐 할까요, 여러분?
여러분들 밥 먹고 뭐 할까요? 노래방 갈까, 여러분? 노래 어때? 왜냐면 둘이 다 노래를 잘해요.
나는 못해.
응?
나는 못해. 제가 잘해요.
근데 나도 가요를 잘하는 게 아니라 뮤지컬 노래라서 좀 달라요.
아, 그래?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근데
아, 소맥은 진짜 빨리 가잖아. 근데 얘가 제일 좋아하는 술이 소맥이래.
전
너는 얘랑 같이 술자리를 많이 해봤을 거 아니야?
아니, 많이 안 해봤어.
16주잔, 왜 근데 술을 많이 마시진 않아.
아, 그래?
어. 근데
둘 다 술 먹고 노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이때까지 채비 뻗은 거 몇 번 봤어?
잘 못 봤어요, 저는. 왜 둘이 만나?
그때가 거의 처음이었을걸? 얘 말고 다른 애가 많이 봤지.
네.
아, 그래? 다른 애는 누구야?
<laughs> 꽃집
3탄 기대하세요. 꽃집 친구 있어요.
아, 꼬치 친구 소환해.
29.
불러.
그럼 걔는 부산을 와야 돼, <laughs> 오빠가.
아, 그럼 나 부산 가면 볼 수 있는 거야?
어, 볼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근데 다들 배가 부르면 노래방 가서 좀 이렇게 소화를 좀 시킬까, 그러면?
일단 빨리 들어와.
그래?
여러분들, 이렇게 up된 상태에서 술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66!
아, 여러분들. 나 이거 너무 up되다 보면 큰일 날 것 같은데?